아, 서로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관계할 때 서로 안 좋고 안 맞을 수가 있어? 그리고 속궁합 빼고 뭐 완벽하게 모든 게 잘 맞는데도 고민 사유가 될 정도로 그렇게 그게 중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실 사람마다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고 사랑에 대한 가치관, 중요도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정답이다 라는 건 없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속궁합이란 요소는 정말 중요한 요소는 맞는 것 같습니다. 결혼을 상대로 진지하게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벌써부터 리스로 지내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냐? 라는 질문에 많은 유부남 유부녀분들이 아 이거 진짜 다시 한번 고민해봐라. 이 속궁합 안 맞으면 바람이나 이혼까지도 가고 이 서로 성격 안 맞고 싸우다가도 속궁합 하나 잘 맞아서 여태까지 잘 살고 잘 지내는 부부들도 진짜 많으니까 라고 답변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니까요. 여러분, 근데 태어난 생년월일시 하나로, 아니 태어난 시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이 상대방과 내 생일 하나만으로도 관계를 해보지 않아도 속궁합이 맞을지 안 맞을지 단숨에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전반적인 궁합과는 별개로 속궁합을 보는 방법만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체적인 궁합 영상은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사주쟁이들이 속궁합을 볼 때 일지가 합을 하면 속궁합이 좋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이 부분도 일견 맞지만 아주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서로를 잘 맞춰줄 수 있는 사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계할 때도 서로 잘 맞춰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생기는 결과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속궁합이라는 것도 정말 깊숙이 들어가면, 아니 그 깊숙이 들어가는 거 말고요. 정말 깊게 파고 들어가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요소들과 노하우들이 들어있잖아요. 전희라든지 후희라든지 뭐 어떠한 스팟 그런 것들처럼 이런 세부적인 요소들이 정말 많은데 이건 다른 채널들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그만큼 중요한 요소들이 많은 속궁합에서 단순히 일지 하나만으로 비교하기에는 쉽지 않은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진짜 핵심적인 노하우 하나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일 초 만에 속궁합이 이 장난 아니게 잘 맞을 사람인지 확인이 바로 가능한 방법인데요. 바로 일지가 서로 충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충이라는 건 말 그대로 충돌이죠. 관계도 어찌 보면 서로의 충돌의 반복이잖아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지가 서로 충하는 관계가 속궁합이 정말 지옥 같을 정도로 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왜 지옥 같다고 하냐면요. 이 경우에 사실 맨날 만나면 싸우고 다투는데도 서로 침대에만 가면 다 풀리고 화해가 된다. 그냥 그거 하나면 서로 관계가 계속 좋게 유지된다 라고 하시는 부부들이 있잖아요. 이 아주 높은 확률로 이 경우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서로 로또다. 왜? 그냥 겁나 안 맞거든. 이렇게 하는 부부들 사이에서도 속궁합 그거 하나로 이때까지 서로 잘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일지가 충이면 비슷한 상황으로 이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옥 같다는 표현을 하는 거죠. 정말 애증의 관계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썸을 타거나 아직 관계를 하지 않은 초기의 커플분들이라면 일지가 충인 것을 확인하면 위의 상황을 마주할 마음의 준비는 어느 정도 하시고 관계를 진전시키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지가 충인 경우가 무엇인지 우리 사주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한번 쭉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사주팔자는 총 여덟 개 글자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 일지, 자신이 태어난 날짜의 기둥 하나만 보면 됩니다. 여기를 일주라고 하는데 아랫부분을 일지라고 합니다. 그렇게 서로의 일지의 한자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우선 충은 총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자오충, 사해충, 묘유충, 인신충, 진술충, 충미충 이렇게요. 만약 내 사주팔자의 일지 부분이 자라는 글자라면 상대편 사주의 일지가 오라는 글자다. 이 경우에 서로 자오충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사주 일지의 글자가 사인데 상대편이 해라는 글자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해충이죠. 나의 일주가 해이고 상대편이 사여도 똑같습니다. 사해충. 그냥 그 두 글자 각각 서로 갖고 있기만 해도 사해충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다른 묘유충, 인신충, 진술충, 충미충도 마찬가지겠죠. 이 사주에서 이런 충의 작용에 대해서 해석이 굉장히 분분하긴 합니다만 어떤 사주쟁이들은 충이 무조건 안 좋다고만 판단하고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진짜 한두 달 어디 속성과외 같은 거 받고 이 바로 필드로 나간 하수 중에 하수니까요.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충이라는 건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고 변화무쌍한 에너지들의 충돌이기 때문에 이 해석을 상당히 세밀하게 하셔야만 합니다. 그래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일지의 충은 가장 쉽고 빠르게 그리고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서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로 조후가 잘 맞는지입니다. 이 조후라는 개념은 쉽게 생각하면 서로 에너지의 계절이 맞는지를 보시라는 겁니다. 이 사주팔자는 태어난 계절에 영향을 많이 받는 학문입니다. 여름에 태어난 불이라면 상당히 뜨거운 기운을 가진 사주인 거고, 추운 겨울에 태어난 금이나 물을 생각해보면 또 상당히 춥겠죠. 겨울바다의 그 차디찬 물을 생각해보시거나 얼린 칼 같은 걸 상상해보시면 이게 얼마나 차가울지 조금 가늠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각각 사람들마다 추운 성질, 뜨거운 성질들을 강하게 갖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 내가 뜨거운 여름 유월, 칠월, 팔월에 태어난 사람인데 또 사주팔자를 한번 까보니까 이 죄다 목의 기운, 화의 기운이 강하다? 좀 더 쉽게 보자면 죄다 초록색의 빨간색이다. 이걸 불바다 사주라고도 하거든요. 이 경우에는 정말 뜨거운 사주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불에 나무가 정말 잘 타고 또 그 나무들이 불의 크기를 훨씬 더 키워주잖아요. 이 산불이 무시무시하게 번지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이해가 조금 더 쉬워지실 듯 합니다.
거기에 미토라는 글자나 술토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어도 굉장히 뜨거운 기운을 갖고 있는 사주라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의 글자가 두 개, 세 개 정도 있긴 한데 노란색 글자도 좀 있어요. 이래도 뜨거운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 미토와 술토는 굉장히 뜨겁고 건조한 사막 같은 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경우에도 뜨거운 팔자라고 판단합니다. 근데 만약 이런 사람이 굉장히 추운 가을, 겨울, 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막 이럴 때 태어난 수기운과 금기운이 강한 사람을 만난다면 서로 조우가 맞춰지게 되는 거죠. 이 사주에서는 중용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데요. 너무 뜨거운 기운은 좀 식혀줘야 되고 이 너무 차가운 기운은 또 어느 정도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좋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추운 겨울에 태어나서 사주팔자에 검은색, 하얀색 글자로 덮여있는 추운 사주는 저런 뜨거운 팔자의 사람을 만나게 되면 조후가 잘 맞게 되니까 이 속궁합도 상당히 잘 맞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엔 속궁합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필요한 글자들을 서로 공유하고 있는 그림이다 보니 이 상당히 좋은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세부적인 궁합은 이 여러 글자들과의 관계성과 운의 흐름도 같이 봐줘야 정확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서로 일지가 원진, 귀문이어도 속궁합이 좋은 편입니다. 이 저번에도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이 원진, 귀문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지가 서로 원진, 귀문이면 서로 미친 듯이 초반에 좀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게 되거든요. 이 굉장히 서로 강하게 끌리게 되죠. 초반 서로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에너지적인 끌림이 강하다 보니까 이 관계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불타오를 수도 있게 되고 눈 떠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침대 위에 서로 누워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원진에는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자미원진, 인유원진, 추고원진, 묘신원진, 진해원진, 사술원진이 있습니다. 이 아까 일지끼리 서로 맞춰보는 방법은 일지가 서로 충할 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으니까 이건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나의 일지가 인이라는 글자인데 상대방 일지가 유라는 글자면 인유원진이 성립되는 것이죠. 또한 귀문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자유귀문, 인미귀문, 추고귀문, 묘신귀문, 진해귀문, 사술귀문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예, 좀 예리하신 분들은 어? 아까 원진에도 있었던 글자가 귀문에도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상당히 예리하신 분들입니다. 추고, 묘신, 진해, 사술 이렇게 네 종류는 원진이자 귀문관살입니다. 이 네 종류는 원진과 귀문의 성향이 훨씬 강해지는 그런 글자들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원진 귀문이 서로 있게 되면 강한 끌림과 또 좋을 때는 상상 이상으로 좋은 느낌을 쉽게 받게 되죠. 일반적으로 평범했던 다른 연애와는 좀 다르게 이 서로 강한 끌림이 있기 때문에 와, 이 사람이 진짜 내 인연인가? 이 정도로 깊게 사랑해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진짜 사랑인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의 충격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저번 궁합 관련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런 경우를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진짜 인연이라서 서로 이렇게 끌릴 수도 있는데 애증의 관계라는 것처럼 서로 좋을 땐 또 미친 듯이 좋다가도 안 좋을 땐 또 평생 서로 안 볼 사이처럼 크게 다툴 수도 있는 그런 애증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게 귀문과 원진이기 때문이죠. 이 악연은 선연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더 아이러니한 게 인생이고 관계인 거죠. 이렇게 속궁합을 보는 방법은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 많은 방법과 꿀팁들이 궁금하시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운명도사였습니다.